네.
시청자님 거주하시는 파크리오에 대한 만족도는 어떠세요?
너무 좋죠.
<laughs> 저도 그렇게 봐요. 나쁠 거 없습니다.
아, 네. 네.
제가 아까 전에 일부 상담 때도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떻게 보면 아파트가 어떤 뭐 특정 호재가 있다 그래가지고 좋았던 게 나빠지거나 혹은 가격대가 제일 쌌던 게 가장 비싸지거나 이랬던 적은 한 번도 없잖아요.
네. 네.
그렇죠. 그러니까 지금 굳어져 있는 그 순서대로 10년 뒤 가격이 그대로 간다는 얘기예요.
음.
그러니까 지금 있는 물건의 현재 가격이 서울에 있는 모든 아파트들 중에서 어느 정도 등수가 되냐. 이게 이 물건의 향후 전망이거든요, 사실은.
네.
그럼 파크리오 아파트를 봤을 때 누가 보더라도 상위권이죠.
네.
그러면 앞으로도 상위권일 거예요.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. 시청자님께서 물건을 여러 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문제는 요 아파트의 향후 전망이 아니라 시청자님께서 가지고 계신 전체 물건을 통틀어 가지고 좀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진짜 좋은 그 금가루를 손에 쥐고 있는데 얘를 적당한 시기에 팔아넘기지 않으면 손 사이로 다 새어나가 가지고 나중에는 이걸 가지고 뭔가 할 수가 없는 그런 때가 올 수도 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세금에 대한 판단을 좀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
네.
가액대들이 다 커요. 명의를 잘 분산을 해놓으셨나요?
네, 그렇습니다.
명의는 그럼 시청자님 명의로 세 개는 다 잡혀 있는데 이게 각각 그 공동 명의로 이렇게 돼 있으신 상태인가요?
네. 예, 하나하나 그리고 공동명의 이렇게 돼 있습니다.
네. 하나하나 공동 명의.
예.
그러면 지금 가지고 계신 물건들 중에 제일 평수 큰 게 어디 있는 거죠?
파크리오도 26평이고요.
26평. 네.
루체하임도 26평입니다.
26평.
네.
두 개 다 가격대는 20억대가 넘어갈 거고요.
네네.
그러면 공동명의 한 채, 각각 한 채씩의 공동명의 한 채라면 아무리 못해도 한 분당 한 30억대 가액대는 잡힌다는 얘기거든요.
네.
그러면 이 30억에 대한 보유세만 하더라도 인당 거의 2천만 원 이상씩 계산을 해봐야 될 거예요.
실제로는 그렇게 안 나오더라고요.
맞아요. 작년까지는 이 정도까지 안 나왔어요.
작년에 한 150만 원 정도 냈습니다.
작년에 이게 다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임대사업자를 등록을 해놓으셔서 그럴 거예요.
예, 예. 그래도 종부세는 루체하임은 그 공시지가 6억이 넘어서 종부세나 주택수에는 합산이 되거든요.
네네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150만 원 정도밖에 안 냈습니다.
예. 한 분당 150 정도요?
전체 토탈이요.
토탈이 150 정도? 그 정도까지 적게 나오기는 쉽지 않을 텐데.
예, 예. 네, 그렇게 나왔습니다.
제 계산하고는 좀 다른데요?
네.
올해 어떻게 나올지가 좀 의문이네요. 어찌됐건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시청자님께서 뭐 자진말소나 혹은 뭐 나중에 돼서 직권말소나 이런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때는 이제 매도에 대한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거든요.
네. 맞아요. 맞아요. 네.
그래서 그 부분까지 고려를 만약에 했을 때는 지금 해결할 수 있는 부분부터 해놓고서 그때를 기다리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음.
이게 너무 막연하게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정권 바뀌면 돼.
<laughs> 정권 바뀌면 세금 더 중과세 다 없애줄 거야.
음,
막연하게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지 않거든요.
음,
이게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어요. 근데 제가 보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아실 거예요. 아시다시피 지금 워낙에 미래에 대한 소득을 끌어다 부채로 많이 쓰고 있잖아요.
네.
개인들뿐만이 아니라 국가 역시도 지금 보조금 주고 지원금 주는 거 증세 안 하면 어디서 끌어다 쓰겠습니까? 다 부채 내는 거지. 그런데 그 부채를 충당할 만한 소득을 만들어야 되는데 국가 입장에서.
음,
그 소득 만들 때는 당연히 증세 쪽밖에 없을 거고, 그러면 증세를 누구한테 할 것이냐의 문제가 들어갈 거고, 그러면 가장 만만한 게 누구냐면 다주택자란 얘기죠.
다주택자겠죠.
<laughs> 지금은.
<laughs>
근데 그 좋은 다주택자 증세 부분에 대한 욕받이를 사실은 지금 정부에서 다 해줬어요.
네,
<laughs> 다음 정권 들어가면 이 좋은 돈 나올 구석이 있는데 이걸 없앨까?
네,
제가 봤을 때는 안 없앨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이런 부분을 저는 생각을 하니까 이게 세금에 대한 정밀한 분석이 필요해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이 자리에서 하나하나씩 이제 다 분석해서 어떤 거 언제 팔고요. 이거는 지금 못 하고요. 따로 세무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.
혹시 시간이 되면은 이 셋 중에서 세금 제외하고 어느 거를 제일 먼저 팔았으면 하는 게 있습니까?
네. 가장 저는 급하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사실은 다 완료된 일반 아파트들은 급할 게 없어요.
네.
그런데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는 아까 어디라 그러셨죠? 까치마을?
수석 까치마을. 네.
그쪽 물건이 먼저 팔아야 될 대상은 될 거예요.
아, 그렇군요.
물건만 봤을 때는.
네.
근데 지금 물건의 비중만 볼 게 아니라 물건을 팔았을 때 내게 될 세금이 더 중요한 때거든요, 지금은.
네.
그래서 물건 비중은 계에다가 좀 매도를 잡아 놓으시고 세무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
네. 알겠습니다.
네, 오늘 여기까지만 정리하겠습니다.